소카야 레이고요. 여기 문 열기를 딱 하면 짜잔!
뭐 주걱 같은 것도?
네, 기본 긴 건 있는데 제가 짧은 이게 없어가지고 그래도 하나 정도는 어차피 있어야 될 것 같아서
아, 이거 치킨 먹을 때 찌개도 있어요.
비즈니스 첫 시작인 오븐을 사기 위해서 멀리 1시간 넘게 이 쌍문동에 왔는데요. 오븐 일단 잘 구매했고요. 집에 가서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제대로 만들어가지고 이 최상의 맛을 보여드리도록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곧 봐요. 비건다움 화이팅! <laughs>
연희 교차로에서 수색역 연희 IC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이어서 428m 앞 우회전입니다.